X를 드셨어요.
아, 네.
열정 가득한 표정. 자, 하나, 둘, 셋. 어.
아, 아.
열정 가득한 어디 어디로 가볼까요? 어디로 어디로 가볼까요? 자, 자.
아주 부족한 것 같아요. 우지 형 애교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정말 저의 가슴이 붐붐붐붐붐 뛰네요.
예.
우지! 우지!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기네들 모습 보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있어요. 요정이야.
이 부분, 이 부분 우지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입장 요정 유유유. 그쵸, 그쵸. 맞아. 이거 다리를 이게 하는 게 멋있어요.
하면 돼요. 네. 어, 오늘 인기가요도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응원해준 팬분들 그리고 또 시청해주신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자, 구칠팔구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쯤 되면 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우지 오빠 애교.
예. 아까 오빠 카리스마 우리 우지 씨께서
네. 홍키라 나와서 좋다는 그런 기분을.
어, 애교를 보여주실까요?
네, 홍, 홍키라 나와서 기분이 좋다는
네. 홍키라 이런 식으로.
오늘 홍키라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이게 아, 방금 전에도 그 나왔는데 막 애교가 제일 없는 멤버로 저를 꼽는데 아 요즘 약간 억울해요.
왜요?
왜요?
약간 많이 는 것 같아요.
어디 어딜 가도 저를 애교를 시키니까 제가 제일 많이 해요.
그래서 많이 늘었어요.
어, 이제 좀 바꿔볼 때가 된 것 같아요.
어, 예.
아, 이렇게 이미지 변신을 오늘
말을 되게 잘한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계속해서 발전하는 세븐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대 항상 기대 많이 해주고 사랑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 세븐틴! 감사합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가요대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기 앉아야 되는데 엉덩이가 진짜 아파요. 힘들어.
우지 엉덩이가 많이 아프구나.
너 때문에 뽕뽕 넌 나를
언제나 저희는 이렇게 나눠서 촬영하지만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함께하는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켓은 가슴을 찍어 아니면 광대를 찍어? 하나, 둘, 셋. 표정을 뭘로 지어?
표정 얼굴 쪽에
얼굴에 뭐가 있어?
광대가 이렇게
광대로 찍는 겁니다.
네. 오늘 준비 중입니다. <laughs> 되게 어색하네.
귤 드세요.
승관이 오늘 기분 어때요?
아, 기분 너무 좋습니다.
우지에게 도겸이란? 동생.
<laughs> 너무하네 진짜.
동생.
지금 도겸이가 우지 어부바 해주세요 라는 네, 제가 포장할 테니까요.
어부바요?
네. 도겸 씨 우지 형 어부바 해주세요.
어부바 해주세요.
포장해야 되는데?
어부바하고 루돌프처럼 가주세요.
어, 야야야야야야야.
가자.
안돼 안돼 안돼.
야야야야.
다치지 말고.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루돌프다.
야야야야야.
우지,
루돌프가 참 힘든 직업인가 봐요.
어서 빨리 선물을 주러 가야지.
어서 빨리 선물을 주러 가야지. 아하.
좋아요. 애드립 하나만 더 부탁드립니다. 우지 애드립 하나만 더 부탁드려요.
우지 빨리 애드립 하세요?
아니, 그 애드립 말고요. 멘트 애드립이요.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포장 빨리 해주세요.
네.
우지, 우지 씨, 예. 아이디 이승현님께서 우지 오빠 애교 부려주세요.
아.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세요.
야,
아, 좋습니다. 역시 소, 소원을 들어봐에서만 볼 수 있는 우지 애교.
어, 댓글에 이런 게 있네요.
어떤 게 있죠?
제주도에 스키장 있어요.
어, 있어요?
너의
감기에는 약, 배고프면 밥, 너애는 나 처럼 사전에 널 찾으면 나로
저희 잘하고 올게요.
눈 감고 그댈 그려요. 맘속 그댈 찾아줘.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 영원한.